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수업 계획이 이전과 별 다를 바가 없어요. 그런 이유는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저희는 회화 위주로 수업을 시작을 할 거예요. 되는 만큼 최대한 회화 위주로 풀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이해하는 말의 영역이 계속 넓어지고 더 잘 이해하기 때문에 문법을 가르쳐도 회화로 해도 어느 정도 진행이 잘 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어려운 문법들인데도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현재 완료, the more, the more 이거 다 가르쳤던 거거든요. 근데 학생이 계속 잊어먹는 정도도 있어요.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전에 그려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전에 가르치는 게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무언가 개념을 정확히 파악하고 해서 1주차의 가정법 과거, 2주차의 가정법 과거 완료, 3주차의 현재 완료 이런 식으로 해서 무엇이 이때 가르치고 끝나겠지라고 방심하고 넘어가면은 이만큼, 그러니까 4주차에 the more, the more 보면 그때는 1, 2, 3주차 싹 다 까먹는 일이 일어납니다. 제가 볼 땐 그래요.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계속해서 확인하면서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it that 강조 구문이 나오거든요. 그거는 여기다가 또 it that 강조 구문 나오면 그때는 또 가정법 과거 완료, 현재 완료, the more, the more에 강조 구문까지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든 것들을 다 리뷰하는 식으로 가야 돼요. 그렇게 해서 리뷰할 필요가 없어지는 지점까지 학생이랑 계속해서 동행해 주는 게 맞습니다. 배우는 방식이 지금 그쪽이 맞아요. 학생한테는. 유추하건대 모르겠어요. 정확히 저는. 이거는 누구한테 물어봐도 모를 거예요, 아마. 근데 아마도 악기를 연주하는 게 이런 비슷한 거거든요. 어떠한 것을 연주할 때 그것을 왜 이런 맥락에서 내가 이걸 연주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해를 하고 시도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음악이 있으면 그 음악에 맞춰서 내가 건반을 그 시점에 그걸 눌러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어떠한 걸 이해해서 실행하는 것보다 이미 정해진 걸 해나가는 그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기억력을 축적해 나가는 형태로서 무언가를 맥락인지나 뭐 이런 것보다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고 그게 반복되다 보면은 자기 나름의 저장 방법을 가져서 그게 발현되는 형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안 되는 것들은 안 될 수가 없도록 될 때까지 계속 다뤄주는 게 맞아요. 누군가가 그냥 아, 난 가르쳤으니까 여기까지 할 거야 하고 놔버리면은 그럼 아마 잊혀질 거예요, 뒤에서. 저는 그거 반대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학생이 이해할 수 있는 모든 숙제를 다 주고 있고 오늘도 시도하겠지만 가정법 과거와 완료는 시간이 별로 안 걸릴 거예요. 이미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문장 한두 개 시켜보면 되네 하면 넘어가는 거예요. 현재 완료 의외로 안 돼요. 안 되네 조금 더 하고 되네 하면 넘어갈 거예요. 아마 넘어갈 것 같아요. 오늘은 잘. 그 다음 the more the more이 아마 힘들 텐데 지금 이거 간단한 영역에서는 그동안 그 설명서대로 만들어 본 게 있기 때문에 잘 해요. 근데 제가 며칠 전에 어젠가 그젠가에 숙제 추가를 해준 거 보면 the more the more에 대한 프린트물을 갈아서 넣어줬는데 그게 들어가고 나서 지금 Anki 그래프에 갑작스럽게 빨간 불이 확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소화를 시킬 수 있게끔 같이 도와주면서 밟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오늘 많이 다루게 될 것 같고, 거기를 넘어간다면 가정법, 아니 그 it that 강조 구문 쪽으로 좀 더 힘을 실어주고 이런 식으로 학생이 배우는 모든 것들을 카테고리화 시키고 그거를 계속해서 함께 동행하면서 밟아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학생 못할 수 있어요. 그리고 느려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배우는 방식이 다른 것이라 생각하고 학생이 못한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짜증을 내거나 화를 내거나 내지는 학생이 뭔가를 안 하는 것처럼 보여도 화를 내거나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의 모든 행동이 다 최선인 거고 그거를 제가 다 알지 못한 상태에서는 그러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합니다. 네, 그렇게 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으니 저를 믿고 맡겨주시면 안 되고요. 절대로 항상 감시하는 눈으로 제가 공개드리는 정보들, 공유드리는 정보들 이런 거 다 보시고 제가 적임자인지에 대한 판단도 계속해서 해 나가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댓글 그 숙제 첨삭 영상이나 이런 데 달아주신 거 보고 항상 굉장히 감사하다는 생각하고 있고 답변 달아야지 하는 생각을 마지막 댓글을 본 후로 제가 지금까지 한 7번 정도를 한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잘 안 돼서 만약 제가 댓글을 못 달아드리더라도 마음은 항상 감사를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 진심으로서 항상 그렇게 하고 있는데 항상 우선순위들이 여러 개가 앞에 너무 많이 있네요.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